안녕하세요.
Hi.
저는 생각 많은 둘째 언니 혜영이고요.
혜정입니다.
카메라 보고 인사해줘.
혜정입니다.
연약하다는 것은 약하다는 것이 아냐.
똥똥똥 또똥 까똥.
연약한 존재들은
한 살 어린 제 동생은 사실 중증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어요.
비밀을 안고 있지.
그리고 제 동생은 바로 그 이후로 13살 때부터 30살이 되도록 산속에 있는 장애인 수용시설에서 살아야 했었고,
귀 기울이지 않으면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신비로운 비밀,
누군가가 어느 날 갑자기 13살에 저한테 와가지고 너는 이제 네가 지금까지 살고 있던 가족들과 떨어져서 네가 지금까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낯선 공간에서 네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하고 평생을 살아야 돼.
그런 아름다운 연약하다는 것은 약하다는 것이 아냐. 연약한 존재들은
너에게 거절할 권리는 없어.
비밀을 안고 있지.
그 일이 바로 나의 한 살 어린 동생에게 일어난 일이었다 라고 하는 거를 자각한 순간 그걸 그냥 그대로 두고 있을 수는 없다는 마음을 갖게 됐죠.
귀 기울이지 않으면 절대로 알 수 없는.
언니랑 사는 거야 이제?
찍고 얘는 눕혀야지. 찍고 왔다 갔다. 이걸로 왔다 갔다. 힘들지? 먹고 사는 게 힘든 거야. 훨씬 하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또 하기 싫은 것도 많아지고 좋아하는 것들의 이름을 훨씬 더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게 됐죠.
난 이러다. 나는 Korean student.
친구들 오면 친구들 만나고 친구들 만나러 가기도 하고 뭐 장 보러 가고 그런 일상적인 나날을 보내고 있고 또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이렇게 성큼성큼 걸을 수 있는 것은 치마 밑에 운동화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아직 이 세상에서 혜정이의 존재가, 그리고 혜정이와 함께 살아가려고 마음을 먹은 저의 존재가 그렇게 익숙하게 느껴지지 않는 존재라는 걸 확인하는 순간, 그럴 때 마음이 되게 힘들어요. 그럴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대단한 거 바라지 않고 정말 아침에 눈 떠서 할 수 있는 일들 하고 좋아하는 것들 하고 싫어하는 거 안 하면서 그런 날들을 차곡차곡 쌓아서 뭐 1년 가고 2년 가고 그렇게 10년, 20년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가 돼서 그때도 평범한 하루하루를 매일 같이 보낼 수 있는 거, 네, 그게 제가 지금 저희의 삶에서 가장 바라는 모습이에요. 시작!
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?
죽임당하지 않고 죽이지도 않고서
굶어 기도 굶기지는 않으며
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?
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? 죽임당하지 않고 죽이지도 않고서 굶어 죽지도 굶기지도 않으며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?
우리는 꿈꿉니다. 다름을 이유로 어떤 동정이나 미움도 배척도 받지 않고 사는 일상을.
시간들이 내게 말을 걸어오네.
장애라는 무게를 홀로 외로이 지고 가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.
랄라리랄라
몇 번의 봄이 오고 가더라도 그 모습 그대로 모두와 모든 곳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날들을.
언젠가 정말 할머니가 된다면 역시 할머니가 됐을 네 손을 잡고서 우리가 좋아한 그 가게에 앉아 오늘 처음 이별해온 외계인들처럼 웃을 거야.